당초 삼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으로 가격 조정된 매물로 입지와 주택 상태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경쟁력 있는 조건입니다. 전원생활과 생활 편의성을 동시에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주택입니다. 지금부터 매물의 주요 특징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자리한 곳은 강화군 선원면 연리입니다. 오늘 매물 위치는 강화대교 넘어서부터 약 팔 분 정도 소요되고요. 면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삼 분 내외로 접근이 가능하며 강화군청에 있는 강화읍까지는 약 구 분, 강화터미널까지 버스 노선도 잘 연결되어 있어 전원 속에서 대중교통도 불편이 없는 생활이 가능합니다.